제가 말씀드려야 될 여섯 번째 주제는 특허 손해배상 제도의 개선과 관련된 점인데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된 요지는 침해 관련 증거 제출과 관련된 부분이 주를 이룹니다. 기존의 선행 연구들이 다수 있는데 제가 오늘 아마 보니까 이제 배부가 된 것 같은데요. 지재연에서 2016년 2월 26일에 이슈 페이퍼로 이제 관련 주제를 한번 냈었고요. 또 종래에 제가 변호사지에 특허법 제128조 손해산정 체계의 적정성에 대한 연구 등의 논문들을 이미 낸 바 있어서 그런 연구들을 구체적인 내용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의 요지를 한번 보면 기본적인 문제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지속적으로 제가 최소한 기억하기에는 뭐 지난 10년 아니면 뭐 짧게는 5년 정도의 time span을 보더라도 이 특허권자의 손해배상이 실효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논의가 계속되었고, 저도 계속 개인적으로는 뭐 종전에 2012년에 법원 그리고 뭐 변호사, 뭐 학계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실질적으로 이제 empirical study를 한번 해봤었는데, 뭐 empirical의 결과가 한 1억 정도의 손해배상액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었고요. 그것이 그냥 단순히 느낌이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도 그렇게 금액이 크지 않구나라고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반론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게 우리나라가 전체적인 마켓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 손해배상액이 작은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작다라는 게 문제라고 말하는 건 타당하지는 않은데, 그런데 예를 들면 이제 그러면 GNP를 기준으로 해서 그걸 디플레이터로 해가지고 만약에 조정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조정 GNP에 의한 이제 판단으로도 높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 뭐 이런 식의 논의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판단하기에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도입해도 아마 별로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예, 왜냐하면 징벌배상을 하더라도 징벌배상은 기본적으로 이제 multiplier를 붙여가지고 곱하는 건데, 예를 들면 3배 이내에서의 이제 승수를 곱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actual damage 액수 자체가 뭐 작으면 아무리 곱해도 실질적인 금액은 커지지는 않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왜 그럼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 종래의 이제 선행 연구들은 대개 뭐 징벌적 손해배상을 도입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128조를 개정을 해서 뭐 추정 조항들을 더 넣어야 된다거나 하는데, 사실은 추정 조항들 다 넣을 만큼 넣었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뭐 할 만큼 웬만하게 다 연구를 해서 넣을 만큼 넣었고, 뭐 아까 정차호 교수님 발표에도 보시는 것처럼 뭐 우리나라만큼 전 세계 제도를 열심히 연구하는 나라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온갖 나라들을 연구를 해가지고 뭐 웬만큼 넣어도 실질적으로 소송상 그렇게 금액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하는 거에 대한 대안에 대한 문제의 해법은 오히려 이게 문제의 해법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현행 제도가 어떤가라는 걸 한번 보면, 현행 제도는 아주 단순화시키는 이제 위식에서 보더라도 이 128조는 기본적으로 물론 이제 그 128조의 조문에 따라서는 실제 발생하는 손해보다 오히려 더 큰 손해배상액이 나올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일반적으로는 우리나라의 손해배상법제의 기본적인 모습은 이제 제한배상주의에 따라서 완전한 증거가 다 발견되는 경우, 즉 P가 1인 경우에 사실은 이제 완전히 전체 손해배상액을 다 받게 되는 것인데, 확률적으로 P가 1이 아닐 경우에 주어진 값 Y가 존재하면은 이것 두 개를 확률적으로 증거법적 관점에 있어서의 총합은 1보다 같거나 작게 된다. 그렇다면 이제 물론 이걸 늘리는 하나의 방법은 만약에 예를 들면은 여기 실제로 이제 2012년 보고서에서도 그런 걸 썼지만, 예를 들어서 앞에서 봤던 이 R 값이 만약에 뭐 0.3이면 3배를 곱하면 0.9가 나오고 하니까 비슷하게 만들어내는데 징벌적 손해배상이 전혀 무익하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무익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실효적인가라고 하는 점에서 놓고 보면 아마 이게 도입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실효적이다라고 생각되지 않을 가능성은 상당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다가 사실은 징벌적 손해배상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하도급 공정화에 관한 법률 등에서 도입이 되어 있지만 우리 민사법제하고는 사실은 맞지도 않는 제도인데, 맞지도 않는 제도를 억지로 사실은 이제 특허법제에 들어오는 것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생각과 오히려 그게 아니라 맞지도 않는 제도를 강제로 집어넣는 것에 대비해서 일단 기존 제도하고 정합성을 가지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는 방법이 있다면 오히려 그 제도를 생각해 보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렇다면 결국 이 문제에 있어서 출발점에서 우리가 사실은 지금까지 한 일은 무익한 일을 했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약간 그 beat around bush, 그러니까 숲의 뭐 언저리를 계속 좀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본질적으로 출발점에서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우리가 해야 될 숙제는 증거법적인 문제들에서 오히려 보완할 지점이 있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이제는 할 때가 된 것 같고, 괜히 뭐 128조에 6항, 7항, 8항, 9항, 뭐 10항을 집어넣는다고 해서 옵션이 더 많아질 수는 있겠지만 옵션의 증가가 반드시 실효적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을 것 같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 이제 당장에 그 논의된 게 실제로 제가 법원에 있을 때도 소위 말하는 한국형 디스커버리 제도라는 논의를 했었고, 일본 제도와의 관계에서도 일본은 사실은 소위 말하는 소프트 디스커버리라고 하는 거를 사실 이미 법제화했거든요. 했는데 사실은 일본 법제는 우리나라의 지금 개정민사소송법이나 아니면 현재 특허법 등 지재권법에서 있는 손해 추정 규정과 크게 다르지 않은, 그래서 우리도 지금 문서 제출과 관련돼서 손해 증명을 위해서 필요한 서류 제출을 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과연 이제 그 수준 이상으로 과연 어떻게 나아갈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실제 이제 미국 쪽에 있는 전문가들하고 제 실무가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미국식의 하드 디스커버리를 하는 거는 너네들이 진짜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건 정말 아주 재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하나의 또 대안이 될 수 있는 게 영국식 디스커버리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것도 생각해 볼 수는 있는데, 아까 제가 보니까 우리 정창호 교수님께서 숙제만 던져놓는 방법도 취하시는 것 같아서 좋은 초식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서 일단은 숙제를 남겨놓는데, 하여튼 기본적인 문제의 본질은 저는 요거를 먼저 정리를 해야 그 다음에 뭐 enhanced damage건 punitive damage건 뭐 사실은 뭐 제가 지재위 처음 이제 지재위 추진단에서도 뭐 논의했던 과제 중에 하나가 징벌배상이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징벌배상이란 자체의 명칭이 좀 좋지 않다. 가중적 손해배상이라고 하자 뭐라고 enhanced damage 이야기를 했고, 실제 미국에서도 그게 말장난이 아니라 punitive damage하고 enhanced damage를 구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그런 제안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그게 뭐 한 5년, 4, 5년 전인데 지금 돌이켜 보면 이제 사실은 그거는 그렇게 뭐 명칭을 뭐로 하는가는 뭐 징벌로 해야 되면은 안 되고 뭐 가중은 되고 사실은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거는 오히려 본질에 천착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 문제는 또 사실은 뭐하고도 연결이 되냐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기술혁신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게 뭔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중소기업들이 사실은 어떤 기술혁신에 있어서 주체로 나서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발명의 대부분은 직무발명이고 또 직무발명의 대부분은 사실은 또 대기업들이 하고 있고, 물론 최근에 대기업들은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출원을 줄이고 있고 실제 통계를 보면 중소기업 출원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알 수 있는데, 문제는 중소기업들은 출원을 하면서도 벤처 인증 등을 위해서 출원을 하는 목적타를 하는 경우는 있지만 사실은 이걸 나중에 만약에 특히 국내 대기업과의 분쟁에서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제가 최소한 아는 한에 있어서의 인터뷰 결과는 매우 부정적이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쓸 수도 없는 특허를 출원하면은 특허청이 아무리 거기에 대해서 예전에 제가 특허청에 이제 중소기업을 위한 뭐 특허 제도 개선을 위한 뭐 KPI를 만드는 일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제가 뭐 비슷한 고민들을 사실 했었습니다만 이게 사실은 이 부분이 실효적으로 돼야 사실은 중소기업 보호도 됩니다. 근데 현재는 이게 특허법이 제대로 기능을 안 하고 있다고 보니까 실제 이 문제를 누가 지고 있냐면은 공정거래위원회 하도급법이 이걸 지금 지고 있거든요. 근데 하도급법이 해야 될 역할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특허법에서 해야 될 기능을 사실은 얘가 하고 있고 그것도 정면으로 못하기 때문에 하도급법은 어떻게 하냐면 이 기술 자료 탈취 행위라고 하는 걸 가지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35조가 우리가 지금 말했던 3배 배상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지금 이게 상당히 이제 시간이 벌써 됐고 이게 이제 하도급법 개정안이 홍준표 의원 아니거든요. 그럼 홍준표 의원이 지금 도지사 한 지가 몇 년인가요? 벌써 국회의원 끝나고 생각해 보시면 꽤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몇 년, 몇 건이나 이게 실제로 있었냐? 건수가 제가 아는 한 한 건 있었는데 그것도 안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럼 결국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어떤 식의 개정이 필요한가에 생각해 보면 아까 뭐 특허법 132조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민사소송법상에 있어서의 문서제출 명령도 현재 제도가 있고 상당히 보완이 됐습니다. 이것은 종래의 법제도에 비해서 민사소송법은 상당히 진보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허법에 있어서 사실은 가장 큰 차이가 뭐냐, 민사소송법을 하시는 선생님들하고 이 문제를 논의하면 도대체 왜 자꾸 특허하는 인간들은 사람도 아니고 <laughs> 왜 자꾸 예외를 자꾸 달라고 그러냐, 왜 자꾸 뭘 더 보완을 해달라고 그러냐. 이 민사소송법이 다 했고 심지어 너네들이 원해가지고 132조에다가 별도의 규정까지 손해와 관련된 자료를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 넣어놨는데 자꾸 이렇게 달라고 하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뭐 기본적으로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공감하는 것처럼 이제 특허제도에서 있던 그 증명을 하기 어려운 점, 침해 증명하고 손해 증명. 사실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침해 및 손해 모두에서 이제 expert witness를 쓰도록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솔직히 뭐 저도 실무에서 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그걸 쓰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제도를 자꾸 이야기하는데 해봐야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한 건에서 수십억 배상이 나올 수 있는 제도에서는 1억 원짜리 전문가도 쓸 수 있지만 한 건 해가지고 배상이 2천만 원 나오면 변호사는 뭘 받으라고 1천만 원짜리 전문가를 쓸 수는 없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그게 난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제도적인 개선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점에 있어서 이제 제 보고서를 보시면 이제 디스커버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상당히 썼는데 그 부분은 뭐 보고서를 참고하시고요. 근데 이제 미국식 디스커버리가 가지는 어떤 점은 어떤 미국 소송 절차와의 어떤 차이점, 그러니까 단순히 여기에 제가 언급한 미국 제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부담을 떠나서 꼭 같이 고려를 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일본식의 디스커버리 제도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좀 더 손을 보면 사실 132조를 더 손을 봐서 비슷하게 만들 수는 있는데 손을 볼 필요조차도 있을까라고 하는 점 하나에다가 일본이 도입한 그 특허법에 들어간 약화된 디스커버리는 실질적으로는 실효성이 없다 라고 판단될 가능성이 우리나라에서도 높고 일본도 이게 실효적이라고 뭐 하는 문헌들은 거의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국 그 실효성 담보를 위해서 제가 쓴 보고서에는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만 생각할 수 있는 점은 여기 있는 몇 가지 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한국식 디스커버리 제도를 기본적으로 좀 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 하나하고 이 부분은 뭐 충분히 논의할 만한 실익과 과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거를 논의할 시점에 있어서는 이게 쉽지는 않은 게 기본적으로 법원 내부에서도 제가 이 논의를 해봤기 때문에 느끼는 건 뭐냐면 이 제도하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증거와 관련된 부분이 deposition 제도까지 같이 들어와 가지고 아예 이 증거의 수집 쪽은 대리인들이 다 증거를 마무리하고 그 마무리된 증거를 가지고 판사가 판단을 하는 사실 이런 식의 시스템이 들어와야 되지 않은가 생각을 하는데 그런 식의 운영에 대해서는 이제 법원이 전체 특허 소송 심리에 있어서 주도권을 잃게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그 부분이 들어와서 증거법적인 문제가 상당 부분이 해소가 되어야 사실은 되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입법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일본 특허법을 도입을 하는 거에 대한 논의가 그나마 이제 드물게 있는 논의들은 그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 특허법은 사실은 그렇게 썩 좋은 대안은 아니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이고요. 결국 정리를 해보면 현행 제도를 일단은 그대로 두면서 128조만 손을 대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 그렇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한국식 디스커버리 제도를 실효적으로 논의할까라고 하는 점에 대한 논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까지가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